안녕하세요. 꿀강IT 조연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영상을 가져와서요, 분할과 슬로우 모션 하는 거 있죠? 슬로우 모션 하는 방법과 역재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를 실행하셔서요, 자기가 편집하고자 하는 영상을 불러옵니다. 영상을 불러오셔서요, 밑에 있는 여기 가위 모양 있죠? 편집을 누릅니다. 그러면 영상을 플레이 해봤을 때요, 이 부분에서 자기가 이 부분에서 이 앞부분은 필요가 없고 여기 있는 뒤에 있는 부분부터 자기가 하겠다 그러면 여기 있는 분할 있죠? 분할을 누르고요. 이 영상이 필요가 없으면은요, 여기 지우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 더 말씀드리면 내가 다시 그 영상이 나왔으면 좋겠다 할 때는요, 이렇게 끌고 늘려보면 플레이를 해보면은요, 다시 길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왜 굳이 분할을 해서 지우냐면은요, 여기 있는 걸 가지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줄일 수도 있지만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손으로 움직여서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맞춰놓고 분할을 해서 필요 없는 부분을 선택해서 지우는 게 훨씬 더 작업하기가 수월합니다. 분할을 하시고요. 여기 있는 부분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하나 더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는요, 여기에 복사를 누릅니다. 그러면 앞에 거는 슬로우 모션을 하고요, 뒤에는 역방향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셔서요, 여기 속도 있죠? 속도를 누르고 영 점 오로 합니다. 그리고 체크하고요. 그런 다음 플레이를 눌러보면은요, 슬로우 모션이 보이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영상을 선택해서요, 이 영상은 여기 역방향 재생 있죠? 이걸 눌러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로 가는 게 보이나요?
보통 우리 티톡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데 보면 이런 화면들을 담아서 올려놓은 경우가 많잖아요. 여러분도 한번 슬로우 모션과 역방향 재생으로 브이로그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